자, 기본 핵심 이론 과정 6주차 복습 OX 지문입니다. 자, 요거는 제가 진도를 다 못 맞췄기 때문에 8번까지가 했던 내용이고요. 9번부터는 이제 다음 7주차 했던 할 내용인데 같이 한꺼번에 보겠습니다. 어차피 들어두시면 다 도움이 되는 거니까. 자, 1번은 가등기와 관련된 거죠. 가등기는 장래 발생하는 물권 변동을 목적으로 하는 청구권의 순위를 확보하기 위한 등기가 가등기라 그랬죠. 그래서 가등기를 해놨다가 나중에 본등기를 하게 되면 본등기의 순위가 가등기한테로 소급한다 그랬죠. 문제는 본등기인 상태에서는 아무런 실체법상의 효력이 없다 그랬습니다. 다만 요 가등기권자가 가등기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걸 양도할 수는 있어요. 양도하게 되면 가등기는 순위 확보가 목적이기 때문에 기존 가등기 순위를 그대로 유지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무슨 등기한다 그랬죠? 부기등기한다 그랬죠. 요걸 가등기에 가등기를 한다 그랬습니다. 그게 1번이죠. 가등기에 대한 부기등기 방법으로 양도할 수 있다. 이걸 가등기에 가등기를 한다 그랬습니다. 자, 이번 중간생략등기라고 되어 있죠. 자, 중간생략등기는 당사자 전원 합의가 있을 때 최종 양수인은 최초 양도인에게 직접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다 그랬어요. 다만 중간생략등기 합의가 있다 하더라도 갑을 간의 매매나 을병 간의 매매가 소멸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갑은 을에게 여전히 대금 청구할 수 있고 따라서 을이 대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갑은 을의 대금 미지급을 이유로 병의 이전 등기 청구를 뭐 할 수 있다? 거절할 수 있다 그랬죠. 당연하죠. 여러분이 갑이라면 을로부터 돈도 안 받았는데 병에게 등기를 넘겨줄 이유가 없겠죠. 그게 2번입니다. 중간생략등기 합의한 최초 매도인 갑은 그와 거래한 매수인 을의 대금 미지급을 이유로 최종 매수인 병애로의 등기를 뭐 할 수 있다? 거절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3번. 자, 부동산을 매수해서 인도받아 사용수익하는 자, 즉 부동산 매수인의 이전 등기 청구권. 부동산 매수인의 이전 등기 청구권은 원칙적으로 10년의 소멸시효에 걸린다 그랬죠. 다만 그 매수인이 부동산을 인도받아 사용수익, 즉 점유하고 있다면, 또 하나 점유하다가 점유를 승계시켜 주었다면 둘 다 소멸시효에 걸린다 안 걸린다? 안 걸린다 그랬죠.
원칙이 10년의 소멸시효가 걸리지만 예외가 있었어요. 스스로 점유하고 있거나 점유자가 타인에게 점유를 승계시켜준 경우 소멸시효 걸리지 않습니다. 4번 등기 추정력이죠. 소유권이 갑에서 을로 이전 등기되어 있을 때 현재 등기 명의인은 제3자뿐만 아니라 전 등기 명의인에 대해서도 적법한 등기 원인에 의해서 소유권을 취득한 것으로 추정된다 그랬죠. 그래서 물권 변동 당사자 사이에서도 추정력이 인정된다 그랬습니다. 5번 갑소유 땅을 을이 점유하다가 을이 소유권을 취득했을 때 이 점유권이 소유권과의 혼동으로 소멸하는가 소멸하지 않는다 그랬죠. 점유권하고 광업권은 소유권과의 혼동으로 소멸하지 않는 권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5번 틀린 지문이 되겠죠. 6번 점유의 태양 중에 자주점유라는 게 있었죠. 소유의 의사에 의한 점유라고 그랬어요. 자, 이때 이 소유의 의사에 의한 점유냐, 즉 자주점유냐 타주점유냐는 뭘 가지고 결정한다 그랬죠? 점유자의 의사, 점유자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가, 무슨 생각으로 점유했는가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생각은 알 수가 없다 그랬잖아요, 제가. 점유하게 된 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매매라든가 임대차라든가 그 권한 가지고 객관적으로 결정한다 그랬죠. 객관적으로. 주관적 의사 가지고 결정하는 게 아니라 점유하게 된 원인 가지고 객관적으로 결정한다 그랬습니다. 7번 점유자와 회복자와의 관계에서 과실수취권이 있었고요. 201조 2항에 의하면 악의의 점유자는 과실을 수취하지 못하죠. 그래서 과실을 반환해야 되잖아. 그런데 이 악의 점유자가 그 과실을 소비했거나 또는 과실로 과실을 훼손 또는 수취를 못한 경우에는 대가를 보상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여기서 조심할 게 뭐예요? 과실로 훼손 수취 못했을 때 대가를 보상해야 돼요. 따라서 과실 없이 훼손 또는 수취 못했을 때는 대가 보상할 필요가 없지요. 조심하자 그랬습니다. 과실로 훼손 또는 수취 못했을 때 대가를 보상하는 겁니다. 자, 8번. 상린관계 중에 주의투지 통행권이 있었죠. 주의투지 통행권의 내용이 뭐였어요? 통행할 수 있고, 통로 개설할 수 있고, 포장할 수 있으며, 통행에 방해되는 방해물, 뭐 할 수 있다? 철거까지 할 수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통행권자는 담장 같은 축조물이 주위 토지 통행에 방해가 된다면 당연히 그 철거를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자, 9번. 취득시효와 관련된 건데 취득시효는 타인 물건을 점유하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소유권을 취득하는 제도인데 그 타인 물건 꼭 소유자가 누구 것인지가 분명한 물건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인지 알 수 없는 자의 땅, 성명불상자, 이름을 알 수 없는 사람, 누구 땅인지 불분명한 땅, 그 땅도 시효취득할 수 있다가 됩니다. 그 다음 부동산 점유취득시효 뭐였었죠? 제가 이런 그림 기억나세요? 갑소유 땅과 을소유 땅이 경계인데 을소유 건물이 갑소유 땅을 이만큼 침범해 있더라. 그리고 을이 20년이 됐다. 그럼 을은 바로 소유권을 취득하는 게 아니라 이전 등기 청구권이 생긴다 그랬죠. 이게 부동산 점유취득시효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점유취득시효가 완성된 사람, 을을 말합니다. 타인 부동산을 20년 이상을 점유한 을은 취득시효가 완성됐다 해서 바로 소유권을 취득하는 게 아니라 이전 등기 청구권이 생깁니다. 이걸 취득시효 완성을 이유로 하는 이전 등기 청구권 이렇게 됩니다. 또는 점유취득시효 완성자의 이전 등기 청구권 이렇게 부릅니다. 10번 옳은 질문이 됩니다. 11번. 자, 을이 20년간 점유해서 이전 등기 청구권이 생겼어요. 그리고 을이 등기하면 소유권을 취득하는데 그 소유권은 점유를 개시한 때부터 취득하게 됩니다. 따라서 을이 시효가 완성되는 순간, 을의 이 땅에 대한 점유는 더 이상 부당한 점유가 아니에요. 마치 매수인처럼 등기 권리자의 점유가 되는 거예요. 등기 권리자의 점유가. 따라서 부당이득 반환 의무도 없게 됩니다. 시효가 완성되는 순간 더 이상 부당한 점유가 아니고 등기 권리자로서의 정당한 점유가 되고 등기하게 되면 점유를 개시한 때부터 소유권을 취득하니까 역시 점유를 개시한 때부터 부당한 점유가 아니었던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시효 기간 중의 점유에 대한 사용이익도 반환할 의무가 없게 됩니다. 틀린 질문이 됩니다. 11번. 자, 12번은 공유인데요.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갑과 을이 2분의 1씩 공유하고 있는 2분의 1 지분을 가지고 공유하던 땅이 있었는데 이 땅을 갑이 을의 동의 없이 지 맘대로 팔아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래서 공유물을 처분하려면 공유자 전원 동의가 필요합니다. 공유물을 처분하려면 공유자 전원 동의가 필요하다. 13번 과반수 지분권자로부터 공유물의 특정 부분에 대한 사용수익을 허락받은 제3자라고 돼 있죠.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갑이 3분의 2 지분이 있고 을이 3분의 1 지분을 갖고 있는 땅이 있어요. 과반수죠. 이 과반수 지분권을 가진 사람은 이 공유물을 임대할 수 있어요. 공유물을 임대하는 것은 공유물을 처분하는 게 아니라 관리가 돼요. 관리. 공유물의 관리는 지분의 과반수로 결정할 수 있어요. 전원동의가 아니라. 그러니까 과반수 지분을 가진 자는 다른 공유자와의 합의 없이도 공유물을 뭐 할 수 있어요? 임대. 그게 요거죠. 3분의 2 지분을 가지고 있는 갑으로부터 땅을 사용수익을 허락받은 자 임차인 병. 얘는 정당한 임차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을이 병에게 야, 넌 부당하게 임차한 거야. 땅 내놔 라고 그 점유배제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과반수 지분권자는 다른 공유자와의 동의 없이도 공유물을 뭐 할 수 있다? 임대, 즉 제3자로 하여금 사용 수익하게 할 수 있다. 따라서 이 병은 정당한 점유 사용 수익권이 있으므로 소수 지분권자가 너 점유하지 마 라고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13번 틀린 지문이 됩니다. 9번부터 13번까지는 7주차에 다시 한번 자세히 볼 거니까 그때 한번 환기하시는 의미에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